자, 이 저녁 시간 잘 오셨습니다. 김일남 집사님 장례가 진행 중인데요. 오늘 입관 예배가 있었어요. 그 예배를 드리고 나서 상주 아들한테 뭐 인사말 한마디 해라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 아버지 입관 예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걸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잘못 사신 게 아닌 것 같다. 그렇게 잘못 사신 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목이 메어가지고 막 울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성도들이 같이 그 예배 자리에 참석해 주는 게 그게 너무 고마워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하고 있는 게, 예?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하고 있는 게 잘 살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자, 한 나라에 이광이라는 장군이 활을 잘 쏘았다고 해요. 호랑이를 많이 잡았는데 어느 날 저 눈앞에 호랑이가 보여가지고 집중을 해서 쐈어요. 화살이 꽂혔어요. 다가가서 봤더니 호랑이가 아니라 바위였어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화살을 쏴봤는데 아무리 쏴도 그 화살이 박히지 않더라. 그 순간에 초집중을 해서 쐈다는 그런 얘기인 거죠. 자, 우리도 집중하며 살아야 됩니다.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요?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여호수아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떻게 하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순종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 우리가 집중해서 순종해야 될 하나님 말씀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교회가 삽니다. 우리 가정이 살고요, 우리의 영혼이 삽니다. 이 땅에 예수님 믿고 사는데 우리가 힘없이 무능하게 살 수 없잖아요. 예수님께 집중할 때 우리가 능력 있는 그런 삶을 살고요, 악한 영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변화무쌍해요. 예? 이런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어떤 바람이 불어도 갈팡질팡하지 않고 살아가는 방법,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이다. 자, 그렇다고 예수님께 집중한다는 게 온몸에 힘을 잔뜩 주고 긴장해가지고 근육의 어떤 근육을 긴장시켜가지고 살아간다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예수님께 집중한다는 건요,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거예요. 오히려 힘 빼는 거예요.
편안하게, 겸손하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능력으로 도와주시는 거예요. 세상은 스타를 좋아하더라고요. 별 다 좋아하잖아요. 우리나라 회사 이름에 별 들어가는 게 많아요. 삼성, 별 3개잖아요. 오리온 별자리에 가운데 별이 3개, 삼성이 있거든요. 그 삼성 별이에요. 우리 LG도 그 안에 별이 있어요. LG가 원래 럭키 금성이잖아요. 그죠? 럭키 금성이 합친 거잖아요. 그 G가 금성의 G예요. 금성, 샛별. 영화도 별 가지고 평가해요. 별이 몇 개야. 식당이나 뭐 호텔 이런 것도 별 이런 걸로 따지잖아요. 대중 연예인들, 가수, 뭐 탤런트 뭐라고 불러요? 스타라고 불러요. 군대에서 제일 높은 계급 별이에요. 별이 하나냐 둘이냐 셋이냐, 이게 장군들을 별이라고 부르죠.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요, 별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스타를 다 동경해요. 다 스타를 다 좋아해요. 이건 뭘 뜻하느냐? 우리 마음속에 그 교만이 있다는 뜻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이제 말씀인데, 그 바벨론 왕의 그 교만을 하나님이 꺾으시고 바벨론 왕을 끌어내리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사야 12장까지 우리가 이제 보면은 주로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신다는 내용, 그리고 그들을 책망하신 다음에 회복시키신다고 하는 내용인데, 13장부터 23장까지 무려 11장에 걸쳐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런 경고의 말씀, 심판의 말씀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만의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다 통치하시는 그런 만왕의 왕이라고 하는 걸 뜻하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나오는 게 바로 교만한 바벨론 왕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거든요. 그게 이제 오늘 말씀이에요. 자, 12절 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바벨론 왕을 계명성이라고 부르잖아요. 계명성이 뭡니까? 계명성이 바로 샛별, 골드스타예요. 금성이에요. 계명성. 새벽에 지평선 쪽에 보면은 요즘에 이제 고층 건물이 많아 잘 안 보여요. 근데 좀 이런 게 없는 데서 보면은 새벽에 이게 지평선 쪽에 밝은 별이 빛나요. 이게 수성 다음에 금성이잖아요. 아주 밝은 별, 이거 샛별이라고 하고 새벽별이라고도 하고 한자로는 이제 계명성이라고도 그렇게 부르는데, 교회 역사에서 고대로부터 이걸 이제 루시퍼로 번역을 했는데 뭐 사탄으로도 번역하는데 이건 적절한 건 아니고 바벨론 왕, 교만한 바벨론 왕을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바벨론 왕이 자신을 빛나는 별과 같이 여겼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내가 네 마음에, 바벨론 왕아, 네가 너 스스로의 마음에 말하기를 내가, 교만한 자의 특징은 내가가 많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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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별이 되겠다 그 말이에요. 내가 북극 집회, 북극 집회라는 건 신들의 그런 모이는 장소를 말해요. 가나안 신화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신들의 자리에 내가 앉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14절, 15절 시작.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내가 별이 될 거고 내가 하나님이 될 거다. 내가 신이 되겠다. 바벨론 왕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15절 그러나 이제 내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구덩이, 무덤이죠. 네가 이 땅구덩이에 처박힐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정확히는 이게 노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교만을 싫어하십니다. 이 교만이라는 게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게 교만이에요. 또 자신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피조물인 주제에 창조주의 자리에 자기 자신을 앉히려는 것, 이게 교만이거든요. 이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이제 눈에 이제 별이 어른어른 하는 거예요. 혹시나 내가 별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러다가 내가 진짜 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이 스타의 마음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근데 여기에 있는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거 아닌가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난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그렇게 스타 안 바라는 것 같은데. 여러분 나하고 상관없는 얘기 같아요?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그렇게 뭐 스타 되겠다는 생각 없어. 그래도 여러분 마음속에 스타들을 부러워하잖아요. 그게 다 같은 마음인 거예요. 텔레비전 보면서 영화 배우, 탤런트 이렇게 부러워하는 거 다 똑같은 마음인 거예요. 부자 되고 잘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부러워하는 게 똑같은 마음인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 그 마음이 다 있다 하는 거죠.
교만은 위험한 겁니다. 하나님은요, 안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아닐 것 같죠? 하나님 안전을 굉장히 고려하십니다. 자, 신명기 22장 8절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이 말씀 기억나세요? 신명기 22장 8절에 있습니다. 그 몇천 년 전에 주시는 말씀에 저런 말씀이 들어있는 거예요. 야, 새 집 지으면 지붕에 난간 만들어라. 요즘에 건설 현장마다 무슨 구호 있어요? 안전 제일 이런 거 있죠. 건설 현장에 그날 이렇게 일하기 시작하기 전에, 일 시작하기 전에 다 모여가지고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이러거든요. 이게요, 하나님 뜻에 부합되는 거예요. 안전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이 나오잖아요. 난간 만들어라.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교회 외벽에 타일 떨어질까 봐 좀 염려가 돼서 어떻게든 이거 공사해가지고 누구도 다치는 사람 없게 해야 되겠다, 이런 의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게 하나님 뜻에 부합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안전하게 해서 사람 다치지 않게 하는 것. 자, 그런데요, 교만은요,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교만은요, 불법 건축물이에요. 안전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교만이라고 하는 이 불법 건축물에는요, 난간이 없어요. 막 함부로 만든 거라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바벨탑에 난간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창세기 11장 한번 읽어보세요. 바벨탑 만드는 게 나오잖아요. 거기에 보시면 뭐 난간 이런 거 없고 이제 자세히 안 되죠. 근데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난간이 없을 것이다. 왜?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거기에 난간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바벨탑을 만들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죽고 다쳤을 것이다. 불법 건축물이거든요. 안전 이런 거 안 따지거든요. 높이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지, 이 일하는 사람들 안전해야 된다 이런 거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교만이라고 하는 건요, 정말 위험한 거예요. 난간이 없어요. 그래서 떨어져서 교만한 사람은 그 교만의 자리에서 떨어져가지고 땅에 처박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교만하면 안 된다 하는 거죠. 여러분, 나 자신이 너무 높아지려 하고, 내가 스타 되려 하고, 내가 주인공 되려 하고, 내가 칭찬받으려 하고, 내가 으뜸 되려 하고, 너무 이런 거 바라지 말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스타들을 너무 여러분 사랑하고 사모하고 부러워하고 그러지도 말아야 돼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해야지, 잘하는구나 이래야 되지, 막 스타를 막 부러워하고 막 너무 추종하고 그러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진짜 스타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진짜 스타예요. 자, 요한계시록 22장 16절 시작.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 말씀이 내가 새벽별이다, 내가 계명성이다 이 말이에요. 진짜 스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우리는요, 이 세상에 있는 스타들, 잘난 사람, 뭐 대단한 사람 바라보고 부러워하고 따라가고 쫓아가지 말고 누구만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만 바라봐야 된다. 내가 스타가 되려고 하면 난간 없는 교만의 자리에 앉았다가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높이셔가지고 나는 스타 되려고 안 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스타를 만들어 주신다. 믿습니까? 안 믿는 것 같으네요. 다니엘 12장 3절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지혜 있는 자가 궁창의 빛, 궁창의 빛이 뭐예요? 하늘에 있는 해, 하늘에 있는 달, 하늘에 있는 별이에요. 지혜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 할렐루야. 그 다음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우리들이에요. 우리가 하는 이 교회가 뭡니까? 예? 바깥에 죽어가는 사람들 의로운 길로, 생명길로 인도하려고 교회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최선을 다해서 교회 세워야 돼요. 교회 부흥시키고 교회가 든든히 서게 해야 돼요. 그렇죠? 병원이 중요하잖아요. 그리 아픈 사람들 치료받죠. 교회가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가 있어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고 의로운 곳으로 인도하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거 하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우리가 다 별과 같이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속에 잘난 마음, 우쭐한 마음, 이런 것, 남과 비교하는 마음 다 버리자 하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교만의 불법 건축물 짓고 있다면 오늘 이 시간 다 허물어 버리자 하는 거예요. 예? 잘났으면 우리가 얼마나 잘났겠어요, 그죠? 그런 생각 다 버려야 돼요. 그리고 교회 생활하면서 나보다 조금 못해 보이는 사람, 나보다 좀 덜 배운 것 같은데, 나보다 조금 가난한 것 같은데, 나보다 조금 미모가 떨어지는데, <laughs> 이런 거 우리가 생각하면 안 돼요. 무조건 서로 존중해야 돼요. 무조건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돼요. 무조건 서로 섬겨줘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내가 잘난 것 같은데 이러면 여러분 난간 없는 곳에 올라가는 것이다. 그리고 세상에 잘난 것, 교만한 것, 강한 것들에 대해서도요, 주눅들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주눅들지 말자. 우리 마음이 쪼그라들지 말아야 된다. 달팽이 이렇게 건드리면 팍 쪼그라들어요. 우리 마음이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세상에 잘난 사람 너무 많아 하고 움츠러들면 안 돼요. 세상에 똑똑한 사람 너무 많아 움츠러들면 안 돼요.
막 세상에 막 교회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훈수두고 그러면 어우 막 어쩔 줄 몰라 이러지 말아야 돼요. 어깨를 쫙 펴야 됩니다. 능하신 주님 믿고 당당하게 믿음 생활하는 우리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말씀, 오늘 말씀이 14장이잖아요. 14장에 우리가 뭐 세 절만 읽었는데 14장 5절부터 20절까지를 보면은 전체가 하나의 노래예요. 하나님께서 이게 노래를 이렇게 불러라 하고 알려주시는 건데, 그 노래가 뭐냐면 바벨론 왕, 교만에 빠져있는 바벨론 왕을 조롱하는 노래거든요. 우리는 그 중에서 아까 이제 세 절만 본 건데, 그 조롱하는 내용이 뭐냐 하니까, 야, 네가 계명성 별인 것 같지? 그런데 어떻게 땅바닥에 처박혔냐? 쯔쯔쯔 안 됐다. 이런 노래거든요. 조롱하는 거예요. 자, 그 중에 어떤 내용이 있느냐면은 바벨론 왕이 이제 무덤에 내려갔어요. 무덤에 내려갔는데 무덤 안에 이미 누가 있어요? 세상에 이미 잘난 척 하던 영웅들, 호걸들, 왕들이 이미 무덤 안에 있잖아요. 그 무덤 안에 이제 바벨론 왕이 내려오니까 세상에 먼저 왔던 잘난 척 했던 그 영웅과 왕들이 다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바벨론 왕이 온대. 어? 우리 맞이해줘야지. 그리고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왕이 딱 들어오니까 다들 뭐라고 하느냐. 자, 9절, 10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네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함으로 그들은 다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야, 바벨론 왕, 잘난 너마저 우리처럼 됐네. 너도 우리처럼 무덤에 들어왔네 하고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조롱이죠. 네? 바벨론 왕을 조롱하는 그런 노래인 겁니다. 바벨론 왕, 너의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구나. 너의 비파 소리까지 다 스올에 떨어졌구나. 구더기가 네 아래에 깔리고 있구나. 지렁이가 너를 덮었구나. 아이고 바벨론 왕, 그렇게 잘난 척하더니 쯔쯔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는, 예수님 믿는 우리 마음속에, 예? 이런 노래가 딱 들어있어야 돼요. 세상에 아무리 잘난 척 해봐야 바벨론 왕 꼴 난다. 부러워하지도 말고 주눅들지도 말고 기죽지도 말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세상에서 누가 제일 강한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제일 강합니다. 하나님이 누구 함께 하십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과 함께 해주십니다. 그렇죠? 자, 요한복음 10장 28절 29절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따라합니다. 교만에는 난간이 없지만 겸손에는 하나님의 손이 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만의 난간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교만이 위험한 것을 깨닫습니다. 교만의 결과는 심판뿐인 것을 깨닫습니다. 겸손히 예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바라보고 예배하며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고 오직 주님 바라보고 달려갈 때 우리를 별과 같이 빛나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